안녕하세요. 힉코 서영사입니다. 한동안 Dive Club 업로드가 없어서 끝났나 보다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아닙니다. 아직 asset이 몇 개 남았고요. 그동안 다른 영상에 비해서 우선순위가 밀려서 좀 늦어졌는데 이제 다시 시작해서 잘 마무리해보려고 합니다. 이 시리즈는 사이드 이펙트에서 제공하는 Unreal Unity Starter Kit이라는 tutorial 영상을 기본으로 하고요. 이 영상이 간단하게 사용법만 소개하는 방식이라서 그 asset을 열어서 읽어보고 구조를 이해해보자는 취지입니다. 오늘도 김현종님께서 함께 하셔서 Road Tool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Road Tools로 돌아왔습니다. 후디니에서는 기본적으로 Road Tools를 제공을 해요. Labs Tools의 Road Generator라고 제공을 하지만 이 tool은 어디까지나 오에스엠 기반의 커브를 받아와서 도로를 생성한다고 가정을 하고 만든 asset이기 때문에 오늘 설명해드릴 Road Tools랑은 좀 차이가 있을 거예요. 두 개의 차이점 같은 걸 좀 비교해 보는 것도 재밌으실 것 같고요. 먼저 오늘 보여드릴 Road Tool은 크게 세 가지 파트로 나눠져 있습니다. 일단 바닥, 뭐 인도, 차도 다 합쳐서 바닥 부분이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 어, 보도블럭 경계선이라고 해야 되나요?
연석이라고 그러죠.
예, 연석 부분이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차선 부분이 하나가 있습니다. 처음에 가장 기반이 되는 도로 지역부터 알아볼 텐데요. 도로 지역은 지금 노드를 보시는 것처럼 박스로 단순하게 어, 그, 그야말로 대충 대략 경계선을 잡아주셔도 괜찮아요. 이건 이제 제가 임의로 만든 박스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박스로 인풋을 잡아주시면 생성이 되고요. 이런 커브가 있는, 그러니까 어, 직선 도로가 아니고 도로가 어, 우둘두둘 이렇게 길이 중간에 커브가 바뀌는 도로는 제대로 차선을 생성해 주지는 못합니다. 왜 그런지는 직접 들어가서 뭐 보시게 될 거고요. 그러니까 더 복잡한 형태는 당연히 어, 제대로 차선이 생성되지는 못하겠죠. 지금은 일단 기본으로 제공이 된 모양의 도로를 가지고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특별한 따로 인풋이 없으면 기본으로 제공된 노드가 계속 인풋으로 들어오게 세팅이 돼 있고요.
그리고 윗면만 남기고 다 없애줍니다. 예, 보시면 스케일이 일일일이 기본값인데 일영일로 바뀌어 있죠. 이렇게 y 값을 영으로 만들어서, y 값을 영으로 만드는 건 아니죠. 예, 스케일을 영으로 만들어서 높이가 같아지도록, 비슷해지도록 만들고요. 그리고 나서 boolean으로 subtract를 해주는데요. 지금 subtract는 아니죠. 예, union을 해주는데요. 요렇게 해주면 이제 얼핏 봐서는 차이가 없으실 텐데, 보시면 네모가 지금 원래는 인풋이 세 개였는데 boolean을 해서 열한 개로 바뀌었죠. 세 개에서 네, 여러 개로 경계를 나눠주고 항상 만일을 대비해서 fuse로 예, 불필요한 점이 생기지 않도록 합쳐주고 poly extrude로 높이 값을 줍니다. 그리고 엣지로 모든 경계를 선택을 하고요. 예, poly extrude에 보시면 여러 가지 그룹들을 생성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예, 윗면의 엣지, 아랫면의 backside에 엣지 두 개를 가지고 옆면과 경계선만 선택을 엣지를 해서 poly barbell을 해주면 이 모든 과정은 지금 보시는 결과를 위한 작업이었습니다. 예, 이 커브를 더 부드럽게 해주기 위해서. 그러면서 높이를 낮춰서 전체 바닥 도로와 boolean을 해주고요. 그리고 예, 전체 바닥 도로를 보시면 스케일을 이번에는 열 배를 해줬죠. Y축을. 높이를 boolean을 다시 해줬는데요. 요, 요 boolean과 요 boolean이 뭐 보시다시피 primitive 수, 포인트 수 전체 차이가 없는데 굳이 똑같은 작업을 다시 한 거는 여기 그룹의 에이비 심즈를 보시면 도로 끝에 엣지들만 선택이 되어 있고요. 요 boolean을 보시면 에이비 심즈가 반대로 끝에 있는 엣지들만 제외하고 다른 엣지들이 전부 선택이 됐죠.
물론 뭐 여기에서 바로 예, 이 그룹을 가지고 작업을 해도 되겠지만 뭐 제가 만든 setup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그룹을 가지고 group combine을 해서 여기와 같은 결과를 가지고 이것으로 edge group to curve로 예, 선을 추출해 줍니다. 그리고 이걸 서, sweep으로 면을 생성해 주고요. 높이 값을 약간 낮춰서 뭐 마무리 작업으로 항상 fuse를 해주고 예, 여기에서 poly barbell은 예, 각에 조금 더 뭐 디테일 주시고 싶다든지 이런 식으로 옵션을 추가할 수 있게 돼 있고요. 유브이 작업을 해주고 마무리를 해줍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바닥은 다른 작업 없이 유브이만 작업을 해주고요. 그리고 아까 저희가 마무리 해놓은 도로 작업에 extrude를 해줘서 boolean을 해서 음각으로 도로 부분을 팝니다. 그리고 이 부분만 선택을 해서 유브이를 해줘서 전체가 유브이가 생기도록 해주고요. 이걸 다시 split으로 나눠서 도로 부분과 바닥 부분과 도로 부분의 색깔을 따로 주고 다시 머지를 해주면 바닥 부분도 끝이 납니다. 그러면 남는 부분은 차선밖에 없는데요. 예, 차선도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해줬던 것과 비슷한 작업을 예, 해주고요. 이 dissolve는 혹시나 인풋이 어, 너무나 면이 많거나 불필요한 면들이 있거나 하는 상황을 대비해서 dissolve flat edge로 불필요한 면들을 살짝 없애줬는데요. 뭐, 음, 이 기능에 대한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은 제가 옆에 예, 따로 노드를 추가를 해봐서 해놔서 예, 테스트 해보실 수 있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 작업을 해주죠. 예, 뭐 똑같은 작업을 좀 두 번 하는 부분들이 조금 있긴 하지만 이렇게 뭐 setup이 돼 있고요.
이걸 이제 하나의 면씩 따로 불러드립니다. 불러들여서 선만 남겨놓고요. 보시면은 primitive가 각 선에 하나씩 할당이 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에서 이 중에 길이가 가장 짧은 primitive를 찾는데요. 요거는 뭐냐면 이 요 길이죠. 요 길이는 도로의 폭을 구하기 위해서 만든 과정이고요. 이거를 두 개를 다시 split으로 나눠서 하나씩 fuse로 중간에 예, 중점을 만들어 줍니다. 그럼 점이 이렇게 두 개가 되는데 이 점 두 개 가지고 뭘 하냐면 예, 각도를 만들어 주는데요. 이 앵글은 어떤 앵글이냐면 이 두 점의 절대 각도입니다. 들어가 보면 두 점을 인풋으로 받아서 벡터를 구하고 x값과 z값을 엑스와이로 아크탄젠트 이에 보내고 이걸 가지고 백팔십 도 기준으로 곱하고 뭐 파이를 나눠주는 작업을 하는데, 이건 무슨 내용이냐면 어, 오른쪽 보시는 그림, 한마디로 각도를 구하기 위한 작업이고요. 더 자세한 내용은 예, HICko에 <laughs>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절대 각도를 구하고 이걸 가지고 차선을 만드는 데 필요한 작업을 하게 되는데요. 이제 추가로 convert line을 하나 더 데려와서 뭐 마찬가지로 똑같은 작업을 또 해주죠. 예, 똑같은 작업을 해주고 여기에서는 maximum length 또 같이 구해주고요. 필요한 내용들, 앵글, 뭐 센터, 여기 centroid로 이제 구한 거죠. 센터, 뭐 최소 사이, 최소 길이, 최대 길이, 그러니까 도로의 폭과 도로의 길이죠. 이런 걸 구하게 되는데 이걸 구하는 이유는 여기 column이라고 보이시죠? 이 column은 아까 말씀드렸던 도로의 폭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아까 이 최소값이 칠 점 오 미터 이런 식으로 나왔죠. 도로의 폭이 칠 점 오 미터 정도 되면 이 차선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아까 제가 예제로 보여드렸던 굉장히 넓은 박스를 가지고 온다면 차선이 여러 개로 늘어나겠죠. 음, 차선을 개수를 바꾸고 싶다면 예, 뭐 파라미터를 조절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 그리드에 필요한 값들을 얻기 위해서 여기에서 계산을 해줬고요. 이 값은 여기뿐만 아니라 다른 것들에도 계속 이후에도 쓰이고요. 예, 그 이후에는 boolean 작업을 한 번 더 해주는데, 이 작업은 뭐냐면 차선의 교차로라고 해야 되나요? 다른 사거리처럼 다른 차선들이 지나가는 위치에는 차선을 만들지 않는 거죠. 만들면 사실 큰일, 큰일 나겠죠. 예, 이 부분의 차선들을 지워주는 작업을 boolean으로 해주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그리드 만든 거를 resample로 resample을 해주고, 잘 안 보이시겠지만 poly extrude로 두 번을 해줘서 예, 한 번은 높게, 한 번은 이렇게 하나씩 떨어지게 individual poly extrude를 해주시고요. 이걸로 차선 부분은 제외를 해주고 불필요한 점들을 정리해주고 예, poly wire로 두께를 주고 뭐 여기에서 또 추가로 필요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빼주실 수 있고요. 여기서 delete small parts로 뭐 파라미터가 밖으로 빠져나와 있진 않지만 이렇게 작은 차선들 빼시려면 빼실 수 있게 돼 있고요. 살짝 transform으로 차선을 바닥에 붙여주고 triangulate로 어, real-time에 쓸 수 있도록 삼각형 mesh로 만들어준 후에 면을 없애줍니다. 예, triangulate가 중간에 없으면 이 divide가 제대로 작동을 하지 않는 걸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flip할 면을 선택해주고 reverse 해줘서 normal을 주고 이런 마무리 작업들 컬러까지, 예, 유브이까지 다 마무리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 merge를 한 후에 재질, 그룹별로 재질들을 적용을 해주고 유브이 작업 따로 할 수 있게 예, 그룹별로 따로 지정을 해주고 뭐 collision 그룹도 따로 지정을 해주면 유브이 transform은 나중에 옵션 쓸 수 있게 이제 만들어준 거고요. 뭐 항상 마지막에 normal divide 삼각형으로 만들어주는 작업 다시 해주고 나면 끝이 납니다.
예, 어, 이거는 지금 곡선이라든지 교차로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대응이 아주 기본적인 것들만 가능하고 상당히 제한이 많은 asset이네요. 어, 그래서 어, 저희가 이 asset에 동의를 못하는 만큼 현종님의 발표에도 상당히 자신감이 없는, 하지만 말씀드렸듯이 이거는 이제 원 asset을 만드신 분의 원본 setup을 먼저 한번 어, 자세하게 읽어보자라는 것들의 취지의 영상이기 때문에 어, 동의를 못한다라고 해서 마음대로 이제 수정을 하는 것들은 좀 그런 것 같아가지고 일단 원본을 어, 발표를 하신 것 같고요.
그런, 예, 그런 분들은 이제 다른 또 road generator 아까 보여드린 게 있으니까 예, 참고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어, 네, 뭐, 근데 이제 기본적인 것들이 중요하니까 일단 이제 한 개의 접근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후디니를 접근하실 때 후디니는 한 개의 방법만 강요하지 않습니다. 그건 굉장히 바보 같은 생각이고요. 정답이라는 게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동의하지 못한다. 저만 동의하지 못하나요?
아니 저도 <laughs> 예.
그래서 또 동의하지 못한다라고 한들 이 asset을 어, 폄하할 수는 없거든요. 왜냐하면 이분의 목적에 맞게 setup을 하신 거기 때문에.
음.
그래서 어, 일단은 전달해 드렸고, 네, 뭐 여기에서 이렇게 좀 고쳐봤으면 좋겠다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유튜브 댓글에다 남겨주시면 저희가 조금 생각을 좀 더 많이 해보겠습니다. 예, 오늘 현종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